안희정의 당선은 단순한 충남도지사 교체가 아닙니다. 이 땅의 정의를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. 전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아간 폐륜 정치.
이명박 대통령, 당신이 원하신 결과가 이겁니까? 대한민국 검찰, 당신들이 원하는 결과가 이겁니까?
그러고도 사과도 참회도 없는 이 뻔뻔한 정권에 대한 심판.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 5년을 바쳐 만들어온 세종시. 이명박 대통령이 지키겠다고 수없이 약속했던 세종시. 이 세종시를 하루아침에 뒤집어버리는 거짓말 정권에 대한 심판. 심판해 주십시오. 안희정의 당선보다 더 분명한 심판은 없습니다. 새로운 대표 선수 안희정.